Come to online worship. Thank you for worshiping together. Shalom, shalom. 여러분 건강하고 안전하고 또 즐거운 명절 되셨기 바랍니다. Happy 추석입니다. 예, 지났지만 여러분 명절 인사로 또 드리고요. 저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왔습니다. Thank you so much for your prayers. And let's all come and worship our living God by reciting Psalm number 37. 교독문 시편 37편으로 예배로 나아갑니다. 의인이 땅을 차지하며 거기서 영원히 살리로다. The righteous will inherit the land and dwell in it forever. 의인의 입은 지혜로우며 그의 혀는 정의를 말하며 The mouth of the righteous man utters wisdom and his tongue speaks what is just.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걸음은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The law of his God is his heart. His feet do not slip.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the wicked lie in wait for the righteous, seeking their very lives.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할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But the Lord will not leave them in their power or let them be condemned when brought to trial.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네가 똑똑히 보리로다. Wait for the Lord and keep his way. He will exalt you to inherit the land. When the wicked are cut off, you will see it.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로다. Consider the blameless, observe the upright. There is a future for the man of peace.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이시로다. The salvation of the righteous comes from the Lord. He is their stronghold in the time of trouble. 아멘. 할렐루야. 찬송가 hymnal number 242. 황무지가 장미꽃같이 We shall see the desert as the rose. 예, 242장입니다. 찬송가 242장이고요. 황무지가 장미꽃같이 같이 찬송합니다. 황무지가 장미꽃같이 242장. 황무지가 장미꽃을 피는 것을 볼 때에 구속함에 노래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하나님의 glory of the Lord, walking in the King's highway, and behold the beauty of his world. Walking in the King's highway, there's a highway there and a way where sorrow shall flee away, and the light shines bright as the day. Walking in the King's highway. 마른 땅에 샘물 터지고 사막에 물 흐를 때 기쁨으로 찬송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악한 빛 shall make offer. Walking in the King's highway, for the poor the way was made. Walking in the King's highway, there's a highway, there's a way, where sorrow shall flee away, and the light shines bright as the day. Walking in the King's highway, 거기 죄인 전혀 없으니 거룩한 자뿐이라. 주님 주신 면류관 쓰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아멘. 예, 이렇게 기쁘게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Welcome again all youth and family members. Christ Jesus loves you. 예수님께서 우리를 정말 사랑하십니다. 청소년 여러분들 사랑하시고 우리 모두를 이 명절 기간 동안에 외롭지 않게 품어주십니다. 우리 청소년 멘토링, 청소년 가장 거주 후원, 간식 제공, 결식아동 탈북민 지원 이어가고 또 이번 달도 이 간식 준비하고 있어서 이게 이번 주 중에 이제 이루어져야 되는데요. 또 기도해 주시고요. 또 이렇게 길에 노숙인들이 많이 있어요. 국내외. 또 그럴 때마다 작은 간식이라도 주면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이렇게 Inner City Mission, 뭐 선교, 전도의 목적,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일도 하고 있습니다. 다문화 교회, 다문화 선교, 축구팀 제가 사진도 이제 받은 것이 있어서 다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중보 기도, 청소년 기도 제목 가지고 특별히 계속 기도해 주시고 명절 기간 동안에 우리 청소년들과 가정과 연락했는데 다 또 잘 지낸다고도 하셨습니다만 여러 가지 앞으로의 준비와 또 매일매일의 상황들이 기도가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힘 주시고 하나님께서 온전히 붙잡아 주시고 또 인도해 주시도록 우리가 계속 서로를 위해 기도합니다. Congregational prayers, 아빠 하나님 부르고 가정과 각 예배 처소에서 대표자가 기도할 때 In Jesus' name we pray. 아멘. 할렐루야. 주의 나라와 뜻이 이루어지도록 우리나라 민족을 위해 복음으로 남북 평화 통일, 세계 만민 구원, 평화, 경제, 재난 분쟁 지역 선교지 선교사님들 위해 기도하고, 예, 정말 이 전쟁이 끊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중동 지역과 동유럽 지역에, 예, 그리고 또 재난이 우리나라도 큰 비로 해서 또 침수, 수재를 만난 분들이 계시고요. 기도하고요. 교회 무엇보다 예배 회복, 유스의 학업 및 이들이 주일날 다른 것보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 또 청년 배우자, 직장 생업, 청년들이 결혼할 수 있도록 직장 생업을 위해서 가족 친지, 부모님, 자녀, 선생님, 또 친구들, 학교, 외국인들 위해서 우리의 모든 주간, 월간, 한 해 계획과 주님 인도하심 위해서 건강, 강건함, 사건, 사고로부터 보호하고 지켜주시길, 여행의 안전, 질병의 치유, 여호와 라파, 환자 회복, 이단 우상 퇴치 위해서 기도합니다. 특별히 이 배우자라고 함은 지금 결혼한 분들이 아니고 아직 배우자를 찾고 있는, 그렇죠. 미혼 남성, 여성, 청년들, 예, 젊은 분들도 계시지만 또 이렇게 이제 중년이 되었는데도 아직 배우자를 찾지 못하고, 그렇지만 또 교제하고 있는 분도 계시고, 하나님 뜻 가운데 이들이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좋은 배우자 만날 수 있도록 정말 우리가 중보의 기도를 같이 드립니다. 교회, 국가, 열방을 위한 기도의 제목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 성경 읽는 예배, 오늘은 요나서인데요. The Bible reading worship today is the book of Jonah, chapters 1 through 4. 예, 요나서 바로 전에 우리가 이제 아모스에서 요나 바로 사이에 성경 구약에서 제일 짧은 이 오바디아서가 있습니다. 그것을 오늘 뭐 다 읽지는 않지만 오바디아서를 언급을 하고 가고자 합니다. 먼저 so Obadiah.
이것은 구약에서 가장 짧은 21절 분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분량의 책이지만 형제 나라인 유다 백성을 괴롭힌 에돔의 죄악들을 지적하고 심판을 선포하는 이 어조는 매우 강렬합니다. 본서는 에돔의 멸망을 선포하고 있지만 여기에 머물지는 않죠. 에돔으로 대표되는 불신 세력들은 반드시 멸망하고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과 나라를 더욱 공고하게 세우신다는 것이 이 오바댜서의 중심 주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에돔은요, 에서, 이서죠, 이서. 이 야곱과 에서인데요. 이렇게 결국 이방 민족인데 한 배에서, 어머니 배에서 나와서 불신 세력을 형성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참 안타까운 일인데 우리나라도 남북이 분단되어 있잖아요. 결국 한 민족이고 형제 자매인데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들 하나님을 알아요. 교회가 먼저 생기기도 했어요. 평양에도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돌아오고 남은 자들, 그루터기들이 있도록 그곳을 위해서도 우리 북한 땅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바댜서에 보면 오직 시온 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며. But on Mount Zion will be deliverance. It will be holy, and the house of Jacob will possess its inheritance. 그렇습니다. 이 시온산에서 결국에 야곱의 족속, 에돔 에서가 아니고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약속의 이 민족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그 기업을 이을 것이다. 유산을 받을 것이다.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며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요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다. 그들이 그들 위에 붙어서 그들을 불사를 것인즉 에서 족속에 남은 자가 없으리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니라. 정말 한 배에서 나오고 한 핏줄이라고 볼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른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우리는 약속의 야곱, 또 요셉, 그리고 다윗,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로 이어지는 바로 그 구원의 지파입니다. 물론 유다 지파, 거기서 예수님께서 이제 오셨죠. The house of Jacob will be a fire, and the house of Joseph a flame. The house of Esau will be stubble, and they will set it on fire and consume it. There will be no survivors from the house of Esau. The Lord has spoken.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산에 올라와서 에서의 산을 심판하리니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
Deliverers will go up on Mount Zion to govern the mountains of Esau, and the kingdom will be the Lord's. 모든 이 세상이 하나님께 속하는 것입니다. 예, 이 세상 불의, 예, 정말 정의가 어디 있느냐? 그리고 악인들이 성행하고 이렇지 않느냐? 우상들이 판을 치고 이렇지 않느냐? 그렇지만 바로 하나님께서 다스리실 것입니다. 이것을 믿고 그 시온산, 거룩한 시온산, 하나님의 공의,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곳에 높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서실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제 요나서로 가겠습니다. 네, 요나서는요, 아시다시피 정말 물고기 뱃속에 이렇게 요나가 갇히게 되는 그 상황을 전후로 해서 이 이방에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는 것이죠. 하라고 명령을 받은 요나가 도망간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1장이 시작이 되고 그 결과로 요나가 이제 물고기 뱃속에 갇히게 됩니다. 이것이 1장과 2장인데 오늘 한번 그 장면들을 보면 좋겠습니다. 네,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Go to the great city of Nineveh and preach against it, because its wickedness has come up before me. 그런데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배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그렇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이스라엘의 그를 중심으로 해서 동쪽과 서쪽이 있겠죠. 서쪽 끝은 지중해고 동쪽이 이제 니느웨입니다. 이 바빌론, 지금으로 보면은 이제 아랍 지역이고요. 그 이라크에 해당을 합니다. 그런데 그곳을 가라고 했는데 이쪽을 가라고 했는데 완전히 반대로 간 거예요. 반대로 가가지고 거기서 배를 항구에서 다시스가 이제 욥바, 욥바에 가면 그 항구입니다. 거기서 다시스로 가는 거를 타는 거예요. 배를 완전히 반대로 도망가는 것이죠. 자, 그렇습니다. But Jonah ran away from the Lord and headed for Tarshish. He went down to Joppa, where he found a ship bound for that port. After paying the fare, he went aboard and sailed for Tarshish to flee from the Lord.
그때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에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Then the Lord sent a great wind on the sea, and such a violent storm arose that the ship threatened to break up. 그렇습니다. 이때 이제 큰 폭풍을 만났어요. 우리가 태풍 지금 오면, 그리고 또 아직도 태풍이 한 번 또 올 거라고 얘기들도 하죠. 항상 그렇죠. 여름 지나고도. 그러면 얼마나 허리케인, 그리고 또 이제 미국 지역 허리케인, 예, 정말 무섭습니다. 예, 그렇게 이제 폭풍우를 만난 거예요. 배가 깨지게 됐고 선원들도 어찌 할 바를 몰라요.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이 재앙이 누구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였는가 말하라. 네 생업이 무엇이며 네가 어디서 왔으며 네 나라가 어디며 어느 민족에 속하였느냐 하니. So they asked him, "Tell us, who is responsible for making all this trouble for us? What do you do? Where do you come from? What is your country? From what people are you? 예, 이렇게 이제 이 선원들이, 뱃사람들이, 요나가 자기 때문이라고, 이 폭풍우가 지금 배가 뒤집힐 위기가 자기가 지금 도망가고 있으니까 알잖아요. 예, 하나님으로부터 도망가니까. 그래서 너는 그 경위와 또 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알려달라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랬더니 그가 대답하되, 요나가 대답하는 거예요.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라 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예, 여호와 하나님, 그렇죠. 예, 그것은 분명해요. 정체성을 자기도 알고 있는데 히브리 사람이고요. 예, 그리고 창조주 하나님을 섬긴다. 이렇게. He answered, "I am a Hebrew, and I worship the Lord, God of heaven, who made the sea and the land. 자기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함인 줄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므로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그렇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이 무리들이 선원들과 선장이 이렇게 듣고 창조주 하나님을 거스르다니, 그의 명령을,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을 거슬려 너가 피하여 숨어서 도망을 가려 하다니, 정말 그들조차도 두려워 떠는 것이죠 지금. This terrified them, and they asked, "What have you done?" They knew that he was running away from the Lord because he had already told them so. 우리가 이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가려고 할 때요, 가지 못합니다. 내가 주의 신을 피하여 어디로 가면 주의 앞에서 어디로 그렇게 숨으리까? 그것이 우리 시편에도 그렇게 다윗이 또 고백을 했잖아요. 그러니 우리가 우리 인생에서 그렇습니다. 역시 하나님 앞에서 도망가려고 해도요, 우리 자녀들은 멀리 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 정말 손바닥 아닌 겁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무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고 구하오니 이 사람의 생명 때문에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무죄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주 여호와께서는 주의 뜻대로 행하심이니이다 하고. 그러니 이제 그 요나가요. 요나가 1장에 보면은 나를 물에 던지라. 결국 이 재앙이 나 때문이니까 나를 그냥 물에 던져버리고 그러면 말하자면 제사 제물로 하나님께 드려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이 죄인 던져버리면 이 폭풍우 잠잠하고 너희들은 이제 살 수 있다. 그러니 then they cried to the Lord, "O Lord, please do not let us die for taking this man's life. Do not hold us accountable for killing an innocent man. For you, O Lord, have done as you pleased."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살려고 선원들이 요나를 바다에 던지는 거예요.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짐에 바다가 뛰노는 것이 곧 그친지라. 정말 그랬어요. 요나 때문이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였던 거예요. They took Jonah and threw him overboard, and the raging sea grew calm. 그리고요. 예, 이제 우리가 마지막에 요나서 1장 끝부분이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예, 이제 우리가 다음 주에 다음 장 2장에는 요나의 기도를 그 물고기 뱃속에서 드린 요나의 회개 그리고 간절한 하나님을 향한 그 구원을 갈구하는 기도를, 우리 절박한 기도를 죽게 되면 다 하나님 찾잖아요, 우리. 그렇지 않습니까? 죽을 병 걸리고, 예, 가족에게 위기가 닥치고 내 직업의 위기가 닥치고 예, 내 신병과 자녀가 위험할 때 우리는 하나님 붙잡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것이 맞는 거예요. 예, 그런데 그렇게 하지 말고 그 전에 하나님께 순종하면 된다는 건데 이때 But the Lord provided a great fish to swallow Jonah, and Jonah was inside the fish 3 days and 3 nights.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모든 것에 우겨쌈을 당하여도 그렇게 완전히 죽임을 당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리고 그 피하지 못할 그런 감당치 못할 시험을 주시지 아니하시고 또 그 시험 당할 때에는 능히 피할 길을 주신다고 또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요나를 삼키는 물고기가 있었어요. 바다에 그냥 숨막혀서 죽는 게 아니라 물고기가, 정말 큰 물고기가 있고 이때 3일을, 이 3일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중요하고 예수님께서도 요나의 표적밖에는 너에게 보여줄 것이 없다. 바로 말씀하신 게 이것입니다. 3일. 그래서 이것이 그 구원의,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구원의 섭리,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의 그 오심에 대한 예언적인 말씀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말씀 물고기 뱃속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그림으로 이것을 보자면 1장과 2장에 이어지는 요 내용 그림인데 결국 요나는 물에 던져지고 폭풍우가 잠잠해질 것이고 그리고 저 뒤에 보니까 이 큰 물고기, 고래 같은 이 큰 물고기가 이미 준비해 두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준비해 두신, 이런 여호와 이레 같은 구원의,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그런 거죠. 이 말씀을 우리가 또 다음 주에 이어서 같이 보면서 또 하나님의 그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자비와 구원의 계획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읽어주시고요. 여기서 우리는 이제 정말 기도의 손을 들자. 이것이 앞으로 다음 주에 물고기 뱃속에서도 기도하는 거예요. 성전을 향해서 face toward our church and pray. 어디에 있던지 간에. 그리고 성전을 향해야지 우리가 그 도망가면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 부르시는 곳을 향해서 우리가 기도로서 이 하나님의 명령에, 하나님의 영적인 이 전투에 우리는 병사로서 참여를 하는 것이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 마칩니다. The Lord's Prayer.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Thy kingdom come, thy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and forgive us our trespasses as we forgive those who trespass against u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evil. For thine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nd evermore. 아멘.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Thank you so much for worshiping together, for all your supports, prayers. 정말 모든 여러분들 또 이 감사의 절기에 더욱더 감사하게 됩니다. 같이 기도하고 또 모든 보내주시는 후원, 귀한 헌물과 헌신 감사하고 또 이렇게 무엇보다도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온라인 예배를 계속 이어갈 수 있으니 너무 감사합니다. Thank you and see you all next time. Bye bye.